Me? I'm not so convinced. Can you even pull the trigger like that? Now that's why you haven't got any friends.
영화 익스트랙션 투 내용과 뒷이야기입니다. 미국 액션, 스릴러 영화입니다. 감독은 샘 하그레이브 감독입니다. 샘 감독은 익스트랙션 원을 만들었습니다. 주연 배우는 크리스 햄스워스, 골시프테 파라하니 등입니다. 개봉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입니다. 영화 내용입니다. 타일러는 전에 목에 총을 맞고 강에 떨어졌는데 동료인 닉과 야즈 등에 의해 간신히 목숨을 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은퇴를 생각하며 재활을 하고 살고 있는데 어느 날 한 남자가 방문하여 어떤 여자와 그 여자의 아이들을 구출해달라는 의뢰를 합니다. 타일러는 당연히 아직 몸도 좋지 않고 그러기에 거절하지만 그 남자는 의뢰인이 바로 타일러의 전처이고 구해야 하는 이들이 전처의 친여동생과 아이들이라고 말합니다. 알고 보니 전처의 친여동생, 즉 처제는 조지아 마피아 조직 우두머리인 주라브의 동생 다비트와 어린 나이에 결혼하여 살았는데 그 자는 본인이 죄를 짓고 감옥에 있게 되자 형의 백을 이용해 가족들까지 모두 감옥에서 감금한 상태로 살게 합니다. 가족들이 모두 희생하여 감옥에서 사는데 그 자는 오히려 여자를 때리고 살인까지 협박하기를 반복하자 여자는 언니에게 에스오에스를 했고 언니가 바로 타일러에게 의뢰를 한 것입니다. 타일러는 곧 몸을 다시 만들고 닉과 야즈와 함께 팀을 만들고 감옥에서 전 처제와 처제의 아이들인 아들과 딸을 모두 구해서 나옵니다.
Hold on. All right, everyone okay? Kids, you good?
დათო სად არის? ხომ მითხარი რომ მოდიოდა?
მამა შენი იქ არის.
All right, put those on, get on the floor.
감옥에서 나오면서 다비트도 죽입니다. 하지만 전 처제의 아들은 아빠를 죽였다는 분노심에 몰래 전화기를 빼돌려서 주라브에게 본인의 위치를 알립니다. 주라브는 마피아 조직을 모두 움직여서 타일러와 그 팀을 죽이려 합니다. 그 와중에 전 처제의 아들은 주라브에게 도망치고 그에게 갑니다. 하지만 이내 주라브가 결국 본인도 죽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에 결국 타일러는 주라브까지 모두 죽이고 전 처제의 아들도 모두 구합니다.
I will not stop.
하지만 타일러와 닉은 감옥에 갇힙니다. 처음에 타일러에게 사건을 의뢰한 남자가 타일러와 닉을 감옥에서 빼오면서 완전히 감옥에서 나오게 해주겠다고 합니다. 조건은 의뢰를 한 가지 더 받아서 이행해주길 바란다고 합니다.
Told you not to get caught.
Shit happens, eh?
What if I could get you out?
How's that work?
Come and do another job for us.
Not without my team, I'm not leaving her behind.
<laughs> Yeah, thought you might say that.
뒷이야기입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입니다. 전 작품에서 시간상 이어지지만 전작을 몰라도 충분히 이해 가능한 작품입니다. 샘 하그레이브 감독은 전직 스턴트맨입니다. 영화 제작을 루소 형제 감독이 하였습니다. 영화 제작을 주연인 크리스 햄스워스도 함께하였습니다. 전작에서 크게 인정받았던 액션 장면의 롱테이크 장면이 더욱더 발전되어 표현되었습니다. 영화 중간에 내일 밤까지 서울에 무기를 보낼 수 있어요 라는 대사가 나옵니다.